자, 뻘소리 없이 핵심만 질러가는 EBS 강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전시가 2강이고요. 청산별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 설명하자니 민망스럽습니다. 엄마도 알만한 글이죠, 그죠? 엄마도 외우는 글일 거라고요. 다 알만한 글인데 나왔으니 설명 안 할 수는 없고 참 돌아버리겠네요. 이런 걸 딜레마라고 그러죠, 그죠? 한번 해봅시다. 1년부터 쭉 해볼 텐데요. 고려가요인 건 전부 다 알고 있을 거고요. 고려가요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장르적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 이 정도는 뭐 도구나 카우나 다 아는 거니까 굳이 저까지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저는 핵심만 추려서 간다고 약속했으니까요. 뻘소리 없이 필요한 부분만 얘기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이야기하는 것은 무조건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당연히 알아둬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 그러면 첫 번째 1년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사러리 사러리 났다. 청산에 사러리 났다. 보시면 지금 뭔가 글자가 깨져 있을 겁니다. 이런 개뿔 마이크로소프트 이게 PPT가 우리나라 게 아니라서 그런지 고어가 깨집니다. 책 가지고 있으니까 알아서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보죠. 살고 싶구나, 살고 싶구나, 청산에 살고 싶구나. 선생님이 지금 해석 어떻게 했어요? 살고 싶구나, 살고 싶구나라고 했죠. 확실한가? 아닐 수 있어요. 해석하는 사람마다 좀 다르게 할 수 있다고. 뭐 내가 왜 얘기를 굳이 하냐면 내가 지금 이거를 살고 싶구나, 살고 싶구나라고 해석했어. 그러면 화자가 지금 보여주는 정서는 뭔가요? 소망이죠. 해석에 따라서 화자의 정서가 달라질 수 있다고요. 그럼 다른 해석은 뭐가 있는데요? 살았어야 했을 것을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뭐가 되는데, 뭐가 되지? 살아야 되는데 왜 안 살았을까? 후회의 정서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 방법으로 해석을 할 텐데요. 나중에 시험 문제에서 보기 같은 게 주어질 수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 화자의 뭐가 달라지느냐? 정서가 달라지는 거예요. 일단은 저는 살고 싶구나 소망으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살고 싶구나, 살고 싶구나, 청산에 살고 싶구나. 자, 일단 청산이 나왔으니 얘기 안 할 수 없죠. 당연히 이상향일 겁니다. 화자가 가고자 하는 공간이니까 당연히 이상향이고요. 이 글의 기본적인 내용은 1년만 딱 봐도 이상향에 대한 동경 아니면 여기에 가고 싶다라고 하는 화자의 소망을 보여주는 그런 노래일 거예요. 그런데 일반적인 시에서 이상향 같은 경우에는요, 가서 뭔가 할 게 있어요. 그런데 이 시는 딱히 할 게 없죠. 고작 해봐야 모루 달에 먹으로 청산에 간다고 미쳤어? 그럴 리가 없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그냥 내가 지금이 싫은 거야. 지금이 싫으니까 저기에 가고 싶다고. 그러니까 내가 여기가 싫어서 가고 싶은 그 공간을 이상향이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다른 말 또 표현한다 그러면 여기가 싫으니까 그냥 도망가고 싶은 공간. 다시 말하면 현실 도피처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일단 첫 번째 보시는 청산의 의미부터 먼저 정리합시다. 뭐 다 아는 얘기들이죠. 청산은 이상향이고 현실 도피처다. 그 다음에 운율 볼까요? 살어리 살어리 났다 청산에 살어리 났다. 일단 3은 뭐예요?
이거는 변동이 없죠? 거의 모든 고려가요는 다 3음보니까 3음보의 정형률을 가지는 거니까 이 정도야 엄마도 알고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에서는 이거 말고 또 뭘 물어볼 수 있냐면 살얼이 살얼이랐다 비슷하죠? 청산에 완전히 달라요. 살얼이랐다 이런 구조. 같은 말, 같은 말, 다른 말, 같은 말을 얘기하는 것을 AA, BA 구조라고 하고요. 민요에서 흔히 쓰는 표현 방식이니까 운율 형성 방식이니까 같이 좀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시 봅시다. 살고 싶구나, 살고 싶구나, 청산에 살고 싶구나, 머루랑 다래랑 먹고 청산에 살고 싶구나. 자, 머루하고 다래는 특별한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청산에 가서 먹을, 보통 해석은 소박한 음식 이런 거예요. 큰 욕심 없고 일단 현실에서 벗어날 수만 있다면 난 좋겠다, 그런 소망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라고. 그 다음에 얄리 얄리 얄라성 얄라리 얄라라고 하는 방법 되지게 안 되는 이상한 게 나왔는데요. 이거는 확실치는 않습니다만 일반적인 통설은 원래 이 글이 창작될 당시에는 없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죠? 그러다가 언제 들어갔냐면 조선시대에 와서 한글로 기록하는 과정에서 한글로 기록한 다음에 그냥 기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궁중잔치에 써먹는 거죠. 그래서 궁중잔치에서 뭔가 임금님 흥을 돋우려고 후대에 첨가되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많이 들어본 얘기들이죠. 그죠? 자, 이제 얘가 어떤 기능을 하느냐? 별거 없어요. 리듬감 주는 겁니다. 다른 말로 운율 형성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어떻게 리듬감을 만드느냐? 이응, 리을 비슷한 음운들을 반복해서 혹은 동일한 음운을 반복해서 리듬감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후대에 첨가되었다 이 얘기는 금방 선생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 하나가 매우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후대에 억지로 집어넣다가 보니까 글과 뭔가 어울리지가 않아요. 특히나 어떻게 표현하냐면 화자의 정서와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말을 한자로 쓰면요. 화자의 정서와 조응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계속 보시면 매 연마다 징징거리는 거지. 나는 못 가서 슬프고 나는 뭐 돌 맞아 슬프고 나는 외로워 슬프고 징징거리는 거야. 근데 중간중간에 나와 있는 후렴구가 이히 이런 거죠. 이게 어울려요? 그럴 리가 없지. 안 어울린다고 이게. 그래서 화자의 정서와 조응되지 않는다라는 말을 써요. 그런데 왜 어울리지 않는 걸 집어넣느냐? 후대에 들어갔으니까. 처음부터 있었던 것이 아니라 후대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물론 고전이니까 진짜 후대에 이걸 첨가했는지 아닌지는 모르죠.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후대에 첨가된 게 아니라 원래부터 있었다라고 말해요. 그 사람의 근거는 뭐냐 하면 원래부터 있었어. 왜? 고려인들은 슬픈 얘기를 할 때도 항상 밝고 경쾌한 후렴구를 집어넣어서 뭔가 긍정적인 사고를 보여주고 있어. 고려인들의 긍정적 사고를 알 수 있는 부분이야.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설득력이 있나요? 전 글쎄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고딩 교과서에서는 기본적 설명을 할 때는 얘는 후대에 첨가된 것이고 화자의 정서와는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것 같아요. 자, 일단 1연은 청산에 가고자 하는 소망을 얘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연하고 3연을 볼 겁니다. 2연부터 보죠.
울어라 울어라 새여. 우는구나 우는구나 새여. 우는구나 새여. 자고 일어나서 우는구나 새여. 널 라와, 라와는 뭐뭐 보다라고 하는 비교격 조사입니다. 너 보다 걱정 많은 나도 자고 일어나서 운다. 자, 일단 새라고 하는 놈은요, 운다라고 표현했어요. 그 다음에 난 어때요? 나도 자고 일어나서 운다라고 얘기했죠. 주관적 정서어가 있습니다. 화자의 정서와 얘의 정서가 일치하죠. 그러면 일단 표현 방식은 나의 정서를 새라고 하는 것에 감정이입해서 표현하고 있다. 표현 방식이 일단 하나 기억하시고요. 사실은 평가원이나 수능에서는 감정이입이라는 단어 전 별로 못 봤습니다. 대신 어떤 말을 쓰냐면 자연물 혹은 대상의 화자의 정서를 투영한다라고 이렇게 문장을 풀어서 쓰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평가원 문제에서는. 다시 얘기할게요. 자연물 혹은 대상의 화자의 정서, 슬픈 정서를 투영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이유는 모르겠으나 아마 이연까지는 이유가 추측은 되죠. 나도 청산에 못 갔고 얘도 못 갔어. 그래서 현실이 너무 괴로워서 둘 다 울고 앉아 있는 거야. 우리들은 처지가 똑같아. 한자 그 사자성어로 얘기하면 같은 처지니까 이런 거를 동병상련이라고 하지요. 자, 이연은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 보입니다. 물론 울어라 울어라 새여, 자고 일어나 울어라 새여 이런 거 보면 하지 맙시다. 헷갈릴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3년으로 건너갑니다. 2연까지 할 얘기는 전부 다 했어요. 자, 3년은 가던 새 가던 새 본다. 일단 해석이 좀 분분할 수 있습니다. 저기서 새라고 하는 것을 지금 선생님이 본 것처럼 이연에서의 그 버드, 그 새를 그대로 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는 밭을 갈 때 뭐 사례 들어본 적 있지, 그제? 그 사례라고 하는 것이 뭐 탈락이 돼서 새가 되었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굉장히 다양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 저는 일반적 해석을 할게요. 여기 새는 이연에서 봤던 그 새랑 같은 새라고 가정을 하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날아가는 새, 가던 새는 날아가는 새예요. 날아가는 새, 날아가는 새를 본다. 물 아래 가던 새를 본다. 자, 새는요, 어디를 가냐면 물 아래를 날아서 가. 자, 그러면 하나 더 읽으면 금방 알 수 있는데 읽고 얘기할까요? 이끼 묻은 장교를 가지고 물 아래 가던 새를 본다. 그러면 화자는 지금 어디에 있냐면요, 화자는 물 아래에 있어요. 이게 원순 모음화가 안 돼서 그런데요. 물, 속새를 얘기하는 거예요. 물 아래라는 말은 속새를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얘는 직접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바보가 아닌다 하면서 추측할 수 있지. 물을 떠나서, 속새를 떠나서 어디 가겠어요? 청산이 걸치, 그지? 당연한 거 아니야? 지금까지 계속 청산 얘기했는데 갑자기 버닝썬이 갔어요. 그럴 리가 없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청산으로 가는 놈이에요. 나는 이끼 묻은 쟁기를 들고 그냥 지켜보고 있어. 그러면 2연에서는 분명히 나랑 얘랑 동병상련이었다고. 그지? 그런데 3연에서는 동병상련이 아니라 서로 대조되는 처지가 되는 겁니다. 얘는 청산으로 가는 거고요. 나는 물 아래 있는 건데 왜 못 가는가 이유를 추측해봐야 돼요. 거기 보시면 익 묻은 쟁글란이라는 말이 있을 겁니다. 해석은 이끼 묻은 쟁기라고 해석해요. 쟁기 뭔지 알지? 농기구. 한 번씩 다 한번 농사 져봤잖아요. 이끼 묻은 쟁기를 익 묻은 쟁기라고 한 거예요. 그럼 의역을 해볼게요. 나는 지금 이끼 묻은 쟁기를 가지고, 이끼 묻은 쟁기를 가지고 떠나가는 쟤를 바라보고 있는 거야. 그러면 가면 될 거 아니야, 나도. 가면 내가 왜 못 가냐 하면 얘 때문에 못 가는 거예요. 이게 뭐겠어요? 농사일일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한번 이 사람의 감정을 추측해 봅시다. 나도 청산 가고 싶어. 근데 내가 다 때려치고 청산에 가면 우리 와이프랑 우리 자식은 뭐 먹고 살 건데? 우리 집 어떻게 돌아가? 걱정스럽거든. 그러니까 속세에 대한 생각 때문에 모든 걸 다 버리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를 좀 배운 사람들은 있어 보이는 말로 얘기합니다. 이 부분에 뭐가 드러났냐 하면 속세에 대한 미련이 드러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속세에 대한 미련 때문에 모든 걸 다 버리고 청산에 가지 못하고 새와는 대비되게 현재 상태에 머물러 있는 화자의 모습이 3년에 언급돼 있어요. 자, 사연은 별거 없고요. 해석만 잘 하시면 됩니다. 이런공 저런공 하야. 자, 이렇게 저렇게 해서 낮으란 낮, 데이 낮은 지내왔는데 오리도 가리도, 해석 주의합시다. 올 사람도 갈 사람도, 올 사람도 갈 사람도 없는 밤은 또 어찌 하리까. 자, 낮은 대충 지내왔어. 근데 밤은 나한테 아무도 오지 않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 화자의 정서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서 밤이라고 하는 시간은 나한테 아무도 오지 않는 시간이죠. 그러니까 화자의 고독, 다른 말로 풀면 똑같은 말입니다만 화자의 외로움을 심화시키는 시간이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화자의 정서는 고독과 외로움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가 사연까지 왔습니다. 자, 5연으로 가죠. 너무 빠른가요? 아, 안 빨라요. 더 할 얘기도 없어요. 이게 전부 다인데 괜히 괜히 있어 보이려 늘리는 겁니다. 별거 아니니까 선생님이 지금 짚어드리는 포인트 정도는 당연히 아셔야 되고요. 물론 중학교 때처럼 포인트를 안다고 해서 외워서 될 문제가 아니죠. 그죠? 이게 어떻게 응용될 건가 그런 건 문맥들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일단 포인트를 잡은 상태에서 문제 같은 걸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이 문제가 분명히 선생님 지문을 설명할 때 이 부분을 X라고 얘기했는데 문제에서 Y라고 나와서 이게 왜 같은 건지를 이해하는 능력들은 문제풀이에서 그 다음 능력이 되는 거죠. 일단은 저는 제 기본 가이드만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오수로 가보죠. 어디에다 던지던 돌인가? 이건 좀 외워두는 게 좋을 텐데요. 돌이라고 하는 게 뭔지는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일단 봅시다. 어디에다 던지던 돌인가? 누구를 맞추려고 했던 돌인가? 해석, 미리도 게리도 미워할 사람도 사랑할 사람도, 미워할 사람도 사랑할 사람도 없어서 맞아서 온다. 자, 일단 돌이 나왔어요. 이게 어디서 온지 몰라. 그제? 누가 던졌는지도 몰라. 근데 얘를 쳐맞아가지고 지금 울고 앉아 있는 거잖아요. 진짜 짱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얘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을 얘기합니다. 내 운명은 아무리 노력해도 청산 같은 데는 절대로 못 가고 현실에서 죽도록 고생하고 농사나 지어야 될 운명인 갭이구나.
운명을 통해서, 운명을 통한 삶의 체념이 드러나 있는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돌의 상징성은 기억을 해두는 게 좋겠죠. 여기까지가 청산에 관한 노래입니다. 그리고 6년에서는 이야기가 바뀌어서 이제 청산 대신에 바다가 나오는데요. 청산에서 얘기했던 설명과 똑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 바다는 이상향이고 현실 도피처고요. 남아자기 구조개는 조개예요, 조개. 그러니까 아까 봤던 머루랑 다래랑처럼 이상향에 갔을 때 먹고 싶은 소박한 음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1년과 똑같이 이상향에 대한 소망을 6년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7년과 8년이 조금 어렵습니다. 7년, 8년 봅시다. 가다가 가다가 보니까, 가다가 가다가 듣는구나. 가다가 가다가 듣는구나. 애정지 가다가 듣는구나. 애정지 어떤 상징성 같은 거 신경 쓸 거 없습니다. 그냥 외딴 부엌이에요. 화자가 지나가는 어떤 장소를 얘기한 거야. 가다가 가다가 듣는구나. 외딴 부엌을 지나가다 듣는구나. 사슴이, 이 부분이 문제라고. 사슴이 장대 위에 올라가서 해금, 악기 알죠? 해금? 해금을 켜는 것을 듣는구나라고 얘기했어. 이 부분의 해석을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사슴이라는 놈을 도대체 어떻게 볼 것이냐에 따라서 조금 좀 해석의 방향이 달라지는데요. 하나는 어떻게 보는 게 일반적이냐 하면 사슴이 장대 위에 쳐 올라간다고? 어떻게 가능해요 그게? 불가능하지. 말도 안 되지, 그지? 그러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거니까 진짜 사슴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슴의 분장을 한 광대가 사람들 앞에서 뭔가 공연하는 모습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사슴의 분장을 한 광대가 장대 위에 올라가서 해금을 켜는 걸 듣는구나. 하나의 해석. 자, 또 하나의 해석. 웃기지 마. 진짜 사슴이야. 우리 동네에서는 한 2000년에 한 번씩 진짜 사슴이 장대 위에 올라가서 해금 켜는 거 나 봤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두 가지라고. 하나는 사람이야. 사슴의 분장을 한 사람이야. 또 하나는 그게 아니라 진짜 사슴이야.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뭐가 달라지냐면 첫 번째로 봤을 때는 만약에 얘를 사슴이라고 본다면 이 부분의 해석은 뭐냐면 광대라고 본다면 광대의 놀이를 통해서 지금 청산에 못 갔죠, 그죠? 마음속에 있는 시름을 해소하려고 하는 화자의 모습이 보인다. 이렇게 보는 게 일단 일반적 해석이에요. 만약에 사슴의 분장을 한 광대로 본다 그러면 그 광대의 놀이를 통해서 잠깐 동안 그 놀이를 보면서 청산에 못 가는 나의 슬픈 마음을 잊으려고 한다. 이게 첫 번째 해석. 그 다음에 두 번째, 그게 아니라 진짜 사슴이라고 볼 경우에 그러면 이렇게 보는 거죠. 진짜 사슴이 장대 위에 올라가는 거 가능하겠어요? 저건 난 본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청산에 가려고 하면 사슴이 장대 위에 올라가서 악기를 연주하는 것처럼 불가능한 상황이 벌어져야만, 불가능한 상황이죠. 그죠? 다시 말하면 이거를 다른 말로 고쳐볼게요. 그만큼 기적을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라고 봐요. 기적을 바라는 간절한 마음.
사슴이 저렇게 장대 위에 올라가서 해금을 켜는 것 같은 저런 일이 벌어지지 않고서야 나는 청산에 갈 수가 없어. 난 바다에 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저런 기적이 일어나면 좋겠어. 이게 이 부분의 해석으로 본다고요. 사슴 부분은 해석이 분분하고요. 뭐 어느 게 맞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견해상의 차이니까 이 정도는 둘 다 기억해 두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제 마지막 8년 갑니다. 가다가 가다가 보니까 배부른 독. 자, 배부른 독은요. 항아리 본 적 있죠, 그죠? 이렇게 불룩한 항아리. 그림을 너무 잘 그렸죠? 이 항아리를 배부른 독이라고 부른 겁니다. 당연히 요 속에는 술이 담겨져 있을 거예요. 자, 가다가 보니 배부른 독에 설진강수를 빚는구나. 설진강수는 독한 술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가다가 보니까 항아리에다가 독한 술을 빚는구나. 조롱꽃 누룩이 매와 잡산이 내 어찌하리 있고. 자, 잘 보세요. 조롱꽃 누룩은 술을 만드는 소재인데요. 아, 그렇게 보지 말고 그냥 술이야, 술. 조롱꽃 누룩은 술입니다. 술이 화자 나를 잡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사실은 술을 마시는 사람은 나인 거잖아. 내가 항상 술을 먹는 주체가 되고요. 술은 내가 먹는 대상이 되는 거죠. 원래는 이게 맞는 표현이잖아. 내가 술을 먹는다. 근데 여기 표현 어떻게 했냐면 술이 나를 잡는다라고 표현했어요. 이런 표현 방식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주객전도라고 하죠. 그죠? 주체와 객체를 뒤집어 둔 겁니다. 일단 주객전도의 발상이 하나 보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죠. 표현 방식이 뭐가 쓰였어요? 조롱꽃 누르기, 자, 독한 술이 나를 잡으니 내가 아니 마시고 어찌할꼬? 의문형이죠. 의문형인데 평서문으로 바꿀 수 있나요? 아니 마시고, 아니, 아니 마실 수 없다. 평서문으로 바꿀 수 있죠. 형식은 의문형이지만 본질은 평서문인 거. 이게 뭐죠? 설의법이죠. 설의법을 쓰고 있어요. 설의법은 다 목적이 똑같다고. 뭔가를 강조하기 위한 거예요. 뭐를 강조하기 위한 걸까? 술을 통한 현실의 체념이죠. 그죠? 어차피 나는 청산도 못 가고 바다에도 못 가니까 그냥 술이나 먹고 잊어버려야 되겠다. 술을 통한 삶의 체념이 드러났어요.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여기서 술이라고 하는 놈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 정도만 뭐 다 알겠습니다만 뭐 얘기 안 해주면 선생님이 불성실해 보이니까 얘기는 하고 지나갈게요. 여기서 술이라고 하는 것을 미안합니다. 센 말 써서. 술이라고 하는 것은 마시면 잠깐 동안 이 걱정을 잊겠죠. 근데 내일 아침에 깨어나면 또 걱정이 시작되겠지. 그래서 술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해요. 시름에, 걱정에 일시적 해소를 도와주는 소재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글 전체의 이야기는 청산에 대한 혹은 이상향에 대한 소망과 좌절, 이게 글 전체의 이야기예요. 절대로 밝은 시가 아닙니다. 청산에 갈 수 없다 혹은 바다에 갈 수 없다는 슬픈 마음, 애상감이 일단 이 글의 기본적인 정조, 기본적인 정서로 바닥에 깔려 있는 것이고요. 한마디만 더 하고 이거를 완전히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뭐 나올 만한 얘기 다 했어요. 다 했고 이제 지금 나올 만한 얘기 중에서 안 한 건 뭐냐면 여러분이 올해 EBS 문제 3번인가요? 그거 보시면 돼요. 이 글의 화자를 어떻게 설정했을 때 이 부분의 해석은 이렇게 될 수 있다. 그거는 내가 얘기 안 해도 올해 3번 문제 나와 있다고요. 3인가 4에 나와 있으니까 그 문제 보시면서 아, 요 부분을 화자를 이렇게 본다면 뭐 유랑민이라고 보든 지식인이라고 보든 혹은 버림받은 누군가라고 보든 이렇게 봤을 때 결과적으로 이 부분의 해석이 어떻게 달라질 거냐. 그거 하나 정도만 여러분이 좀 보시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얘기 하나만 하겠습니다. 이 글은 일단 크게 내용상으로 청산에 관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바다에 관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용상으로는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죠. 내 말 이해하죠? 한쪽은 청산에 관한 이야기고요. 한쪽은 바다에 관한 이야기니까 내용상으로 두 가지가 대칭을 이루고 있다고. 근데 형식을 볼게요. 청산에 관한 것은 1, 2, 3, 4, 5까지 청산에 관한 이야기였고요. 바다는 고작 해봐야 6, 7, 8, 3개밖에 없어. 어라? 5대 3이네. 5대 3이죠. 그죠? 그러니까 내용상으로는 대칭 구조 혹은 대응 구조를 이루고 있는데 형식상으로는 대칭 구조가 만들어지지 않는 겁니다. 형식상으로는 대칭 구조가 안 만들어져요. 형식상으로는 대칭 구조가 아닙니다. 한마디만 더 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형식상 대칭 구조를 만들 수가 있는가? 1년에서 청산에서 제일 마지막에 5연이 있죠. 그죠? 요 5연하고 바다에서 제일 마지막에 나왔던 요 6년하고 얘랑 순서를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지금 나중인데 얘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그 다음 나오면 이렇게 되겠죠. 6, 5, 7, 8이 되면 4대 4가 되니까 형식상으로도 대칭 구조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자, 뭐 뻘소리 없이 그냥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려고 했는데요. 하다 보니 말이 좀 길어졌습니다. 자, 고생 많았고요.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